안녕하세요, 아라로입니다. 마저 이어서 좋아 보이는 주식 하나 또 가져왔는데, 바이오스마트. 이거 무슨 중소회사 화장품 만들거든요. 그 9월달에 이제 중국 관광객들 전년도에 비해서 7배 정도 되는 관광객들이 오는데 유커 관련주로 움직일 것 같아요. 보시면은 시가총액도 800억짜리고 신용비율도 3% 정도면은 준수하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거 원래 진단키트 관련주이기도 한데 화장품 그리고 진단키트 그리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유통비율은 73% 정도고 2022년에 보시면은 매출이 늘었죠. 그리고 유보율도 준수하고 보시면은 2022년에 이때 부분이었는데 여기서 재무가 매출이 2배가 뛰었어요. 근데 가격은 지금 바닥 350일 정도 다져준 상황인데 보시면은 여기서 350일 정도 지금 바닥을 잘 다졌어요. 그리고 이 고점에서 81%가 빠졌기 때문에 여기는 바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300일 되는 이 산 등성이를 넘겨줬어요. 그리고 드림 CIS랑 좀 비슷하거든요. 보시면은 이 모양이잖아요. 지금 여기까지 똑같다고 생각을 하고 저는 여기서 한번 고점을 넘겨줬죠. 그리고 지금 여기 지금 여기 지지받고 이제 날아갈 자리라고 봅니다. 그래서 여기 3,700원 라인에서 한번 매수를 해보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유커 관련주로 아마 이제 움직일 겁니다. 그래서 5,800원 정도 라인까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매수를 한다고 치면은 한 55% 정도 먹을 구간이지 않나 라고 봅니다. 바이오스마트 유커 관련주로 갈 것 같다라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네, 이상입니다.